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We are 무리수 입니다. 오늘 음식은 델리 스타일 과일 큐브 치즈.
리뷰할 바로 오, 발음 죽이는데?
그지?
또 이게 치즈인데 그냥 네모난 얇은 그 슬라이드 치즈 있잖아요. 그걸로만 많이 익숙해져 있을 텐데 이거는 큐브 치즈야. 큐브 치즈. 네. 여기 또 친절하게 포크까지 들어있어요. 포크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포크가 들어있어요. 24개.
네. <laughs> 24개고요.
<laughs>
이거 냉장 보관이 아니에요.
냉동 보관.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도 친절하게 뭐랑 먹으면 맛있다 이런 거 적혀있는데 뭐가 있죠?
읽어드릴게요.
네.
샐러드 토핑, 빵, 잼 대용, 아이스크림 토핑, 요거트 토핑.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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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가지만 나와 있는데 뭐 다른 방법 맛있게 그렇게 맛있어.
뭐라는 거야, 이 새끼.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마치 파레트 같지 않아요?
진짜 예뻐.
파레트에 물감 짜놓은 듯한.
자, 그러면 여기 색깔별로 맛이 다 달라요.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바나나 맛, 오리지널 맛, 오리지널. 자, 딸기 맛, 딸기 맛, 망고 맛, 망고 맛, 바나나 맛, 바나나 맛, 메론 맛, 메론 맛, 청사과 맛, 청사과 맛, 블루베리 맛, 블루베리 맛, 블루베리 맛, 블루베리 맛, 라스베리 맛, 라즈베리 맛.
자, 8개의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
네.
아, 치즈가 보통 한 가지 맛이 이렇게 여러 개 들어있는데 이거는 와, 보는 게
그쵸. 그러니까 눈으로도 즐겁고 맛으로도 즐겁게 해줄 그러한 치즈가 될 것 같아요.
빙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
그 말이었죠.
아, 그거 이게 척척 통해요.
네. 네. 이 정도면 뭐 말 안 해도 다 알잖아.
아, 또 영상실 뜯으실 동안 이거의 가격은 이 한 통, 제가 들고 있는 한 팩에 5,800원에서 5,800원까지.
네. 이거 5,800원에서 5,800원까지.
즉 5,800원이라는 뜻이에요.
네. <laughs> 그렇다는 뜻.
어디서 샀죠 이거?
<laughs>
쿠팡.
쿠팡 많이 이용하네요.
아, 저희가 쿠팡.
<laughs> 쿠팡 많이 이용하죠.
네.
예.
진짜 예쁘다 이렇게. 그리고 뚜껑 또 열려 또 이렇게. 진짜 미술 시간 파리채 느낌.
무슨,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묻힌 다음에 이렇게 쫙 그리잖아.
근데 오리지널부터.
오리지널.
와.
오.
아니 녹아가지고.
야, 무슨, 아니야, 원래 이런 거 아니야?
아니 냉동 보관이잖아.
아, 맞네요.
원래 딱딱해. 네. 제가 좀 꺼내는 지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좀 말랑말랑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살짝 녹았는데, 살짝 녹으니까 약간 순두부 같아요.
아, 맞네.
그죠?
한번.
우유인데 약간 치즈랑 섞으면서 그 설탕을 좀 버무린 맛, 초딩들 입맛, 그 맛이야.
맞아.
너가 좋아하겠는데?
원래 치즈는 이렇게 막 달진 않아요. 그 슬라이스 치즈만 봐도 이렇게 달진 않은데, 약간 어린이 취향 저격?
그지?
이쁘게까지 하고 어린이들 진짜 이거 사달라고 많이 하겠어 이거. 이거는 바나나 맛.
바나나 맛.
야, 바나나 진짜 달죠.
진짜 이거 좋다.
와, 이거
약간 이게 녹으니까 푸딩 같기도 해. 약간.
그지?
근데 저희는 원래 딱딱한 상태로 모르는데 아마 냉동 보관이 돼 있어서 약간 이게 좀 딱딱할 거예요. 근데 저희가 <laughs> 네, 많이 꺼내놔가지고 말랑말랑한데 그래도 맛있네요.
와, 맛있다.
그러면 이 맛을
다른 거에 접목시켜봐야죠.
그렇죠. 그럼 얼마나 맛있을까?
우리는 조합쟁이들이잖아요. 요, 샐러드,
샐러드, 바게트, 아이비.
바게트빵,
<laughs> 아이비.
뭐 크래커 종류의 과자.
네, 크래커인데 네모난 그거 있죠? 네모난 거.
네모난 네모 크래커 과자.
네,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이렇게 조리하면 좀 시간 걸리니까 그냥 세 개를 다 조리를 해놓고 저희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먹을게요.
별빛이 내린다.
자, 이렇게 앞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희가 하나씩 덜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자, 고품격으로 튀겨보자.
네, 그렇죠. 한번 하나 덜어볼게요.
아, 자, 좀 덜어드릴게요.
아, 이건 또 매너 또.
아, 네.
아, 어디서 배워가지고 저한테 배웠겠죠?
<laughs> 아, 귀찮아.
<laughs> 고품격이라며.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네, 먹어볼게요.
자, 그럼 일단 먹어볼게요. 샐러드까지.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치즈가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싹 해가지고 샐러드랑 함께.
올리고 잘 먹겠습니다. 치즈를 올렸어.
와, 대박.
이거야?
뭐야?
제가 했어요.
야, 샐러드 원래 본연의 맛이 이렇게 맛있는데 이 치즈에 그 덩어리가 올라가 있잖아. 그래서 그 샐러드 씹고 덩어리를 같이 씹는 순간
막 비벼! 환상!
오, 이게 맨날 아침에 이런 샐러드 나온다? 무조건이다.
근데 치즈도 맛있는데 샐러드 자체가 맛있긴 하다.
<laughs> 그렇죠. 자, 이렇게 샐러드 다 먹어버렸고요.
와, 진짜 얼마나 맛있으면 샐러드 다 비웠어.
야, 이제 치즈 한번 바게트 한번 먹어볼까요?
네, 치즈 한번 먹어보죠.
순서대로. 이렇게 한 덩이씩 올려놨어요. 솔직히 치즈가 많다면 제가 세 덩이, 네 덩이씩 올릴 수 있는데, 예, 제가 한번 집에 가서 나중에 해볼게요.
진짜 그러고 싶은데. 자, 이거 좀 발라드릴게요.
오케이, 이렇게.
아, 그래요? 그래도 또 고품격으로.
마늘 바게트인데 이거 치즈까지 덮이면 와우. 바로 먹어볼게요.
자, 먹어보죠.
이거는 <laughs> 자, 마늘 바게트가 좀 달달하잖아요. 좀 짭짤한 것도 있는데 달달하잖아요. 치즈의 그 고소한 맛이 싹 잡아주면서 달달, 너 너무 많이 달렸어. 내 고소함을 잘 봐 하면서 바로 반 정도. 이거 약간 밸런스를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 정도로 한 이 정도로 이렇게.
아이비 크래커에다가 치즈를 이렇게 색채 공부.
네, 이번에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한 입에 약간 다 넣어야겠죠.
그죠? 이거 한입 먹어야죠.
이 치즈 풍미가 확 들어와. 이 본연의 맛이 거의 없다 보니까 마늘 바게트는 마늘 바게트만으로도 좀 맛이 센데 이건 없으니까 치즈 향이 확.
진짜. 이건 약간 이 크래커는 거들 뿐.
그쵸?
치즈를 거들 뿐이야.
이렇게 세 가지로 저희가 이렇게 좋아해서 먹어봤는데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샐러드
네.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샐러드?
그 정도로 맛있었다는 거잖아.
맞아.
샐러드 잘 안 드시는 분들도 이 치즈랑 같이 먹으니까 recommend.
저는 마늘빵. 마늘 바게트를 원래 제가 좋아했는데 마늘 바게트에 그 달달하고 짭짤하고 고소한 맛이 다 있는데 거기에 고소함을 약간 증폭시켜준 그런 맛? 이거 마늘 바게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진짜 무조건 호야.
이 조합들은 불호가 나올 수 없는 그런 조합들이야.
<laughs>
호호호 제호야.
피스. 무엇이든 리뷰를 수령!
무리수. 다음에도 솔직하게 만나요.
솔직하게 만나요.
안녕.